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평택시는 24일 평택시청 대회의실에서 국내외 축제 변화 추이와 평택시 대표 축제의 방향성에 대한 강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강좌에는 정장선 평택시장, 시청 공무원 등이 참석했습니다. 강좌 담당에는 문화기획가이자 축제감독인 류재영 감독이 국내외 축제 변화 추이에 대해 강연했으며, 앞으로 평택시가 나아갈 대표 축제의 방향성도 제시했습니다. 평택시는 이날 강좌를 통해 평택시 대표 축제의 방향성을 구체적으로 잡고 제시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